네, 방구석 강대리입니다. 자, 어저께 어, 엄청 선물을 줬죠. 어, 오늘. 그래서 그 선물을 하나씩 까보려고 했는데, 일단 그 논란이 많았던 레전드, 아, 그래서 어저께 일 끝나고 어, 레전드를 열네 개를 이제 다 만들었는데, 어, 그래도 금방 만들 수 있게 해줘서 자, 정말 <laughs> 좋았고, 그리고 컴투스가, 제가 알던 컴투스는 그렇게 선물을 줄 때 생색내면서 편하게 주진 않았는데, 와, 요번에는 그 필요한 애를 고를 수 있게, 어, 해서, 어, 정말 저는 이게 컴투스가 맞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일단 뭐 다 원하시는 거 받았으셨고요. 음, 그리고 또 이제 하나씩 받았죠. 에픽 카드라고 해서 이제 새로운 카드가 나왔는데, 아, 이거 뭐 제가 경험 그냥 일단 생각해 보면은 이거는 고 전력을, 어, 과금도 많이 하시는 유저분들을 향한 카드인 것 같고, 그리고 그냥 타자 그 레전드는 그냥 저처럼 아직 스물다섯 명의 레전드를 못 가진 애들을 위한, 어, 선물인 것 같습니다. 이제 고전력을 위한 선물, 그리고 저전력을 위한 선물을 각각 하나씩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뭘 할 거냐? 그러면 제가 가지고 있는 열네 개 아이디 그 중에 하나는 깠어요. 본캐는 어저께 궁금해서, 어, <laughs> 어저께 회사에서 깠는데, 어, 십오 우규민이 나왔고요. 그 선수 명단은 뭐 일단 공지에 보면 나왔는데, 뭐 그냥 각 십 개 구단, 그럼 제 아이디가 지금 그 남은 게 그럼 열세 개니까 십 개 구단 한번 까서 어떤 애들이 나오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첫 번째는 케이티입니다. 어, 케이티. 얘네가, 어, 컴퓨터가 왜 이렇게 느리냐. 음. 얘네가 또 좋은 거를 나의 필요한 선수를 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티. 얘네 이십일 대 구로 하고 있고요. 십팔이 주월이에요. 연대나 맞으면 좋겠어요. 이게 이성하면은 그 각 연대, 오! 아, 이십사. 아, 이십사는 어, 필요 없어. <laughs> 필요 없어. 어, 그래, 강화만 하면은 쓸 수는 있겠네. 이게 이성, 이성이 되면은 이제 이거 이십 년대를 쓸 수 있으니까. 이게 사성을 해야 모든 연도랑 호환이 되는데, 어, 일단 장성우, 자, 케이티는 장성우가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엔씨예요. 이십 엔씨를 근간으로 십오를 주어로 하고 있습니다. 어, 요거는 그러면 이십이랑 십 년대 거기, 거, 이건 뭐 거의, 거의 거진 나오지 뭐. 어? 아, 이게 그렇게 생각하면은 신규 팀들이 좋네. 누가 나오냐? 오, 바로 쓸 수 있어. 이병기. 오, 브라보. 바로 쓸 수 있어. 오, 그런데 스킬은 꽝. 아, 그러면 바꿔야지. 음. 야, 우승 연도에 애가 바로 나오네. 야, 어, 이건 뭐 다 똑같이 나오네요. 여기 보면은 이게 이제 일성 하면은 연대 먼저 다 호환할 수 있고, 여기 하면은 삼성 하면 모든 연도 호환을 할 수 있으니까. 야, 바로 나왔네. 아, 근데 등증량이 와, 최악이다. <laughs> 씨, 진짜. 등증량 탈락. 이걸 위해 모아놨지. 어? 모아놨어. 스킬 갈아야지, 스킬. 그러니까 이게 스물다섯 개 아이디를 가지고 있고, 어, 그리고 코치도 뭐 어느 정도 삼, 이, 이 강은 최소한 됐어야지. 그거 뭐 그런 애들만 쓸 수 있는 거예요. 레전드가 남아도는 애들이 여기 스킬을 여기 전수할 수 있으니까, 멘토 해가지고. 아, 이게 쉽지가 않아. 그러니까 저같이 아직 레전드조차 못한 애들은 레전드를 만들면 이 게임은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걸 다 하고 나서 또 혹여나 레전드가 남는다면 그때 멘토로 해서 하나를 딱 하면 되지 않을까. 근데 그거를 하려면 얘가 칠성을 해야 하니, 아, 그것도 쉽지가 않고, 같은 선수로 같은 에픽 카드로 해야지 칠성이 되니, 아, 이게 쉽지 않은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케이, 됐어. 파워히트가 아깝네. 자, 그러면 엔씨도 뽑아봤고요. 일단 라인업은 한번 뽀대나게 개간지로 한번 바꿔야겠다. <laughs> 아, 백육밖에 안 되네. 아씨. 그래도 바로 쓸 수 있는 애가 하나 생겼어요. 오, 좋아, 좋아. 그건 좋아. 바로 쓸 수 있는 애 생겨서. 어, 본캐는, 아, 본캐가 원래 좋은 게 나왔는데 본캐는 좋은 게 하나도 안 나오고. 자, 그러면 얘도 접고. 자, 요거는 두산입니다. 두산은 십육 두산이랑 지금 듀얼로 구 호를 하고 있는데, 어, 카드가 이게 해당되는 게 방금 전에 엔씨처럼 나올 수 있을지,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 요번에 이것도 바뀌었어요. 엠블럼도, 어, 업데이트 하면서. 뭐 그래도 나오겠지 설마. 아닌가? 오, 망했어. <laughs> 씨, 진짜. 이것도 강화를 해야 하잖아. 이성이 돼야네. 이십사니까. 아, 아니지. 아예 못 쓰네. 아씨. 야, 두산은 꽝입니다. <laughs> 근데 어, 등증량 이게 바로 되지가 않네.
자, 요거는 키움입니다. 어, 키움은 십사랑 구십육으로 듀얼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 요거도 카드가 해당되는, 아, 얘는 전력이 엄청 약해가지고 좀 해당되는 카드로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왕이면 십사로 아니면 구십육으로, 구십육에서 또 투수들이 괜찮은 애들이 있는데, 어, 그게 나오면 오늘 재수가 좋은 건데. 오, 떴다! <laughs> 오, 나이스! 오, 바로 나왔어! 이야, 씨, 스킬이! 아, 스킬은 똥망. 오, 좋아. 브라보! 야, 바로 쓸 수 있어. 야, 씨, 이거 지금 몇 개 안 했는데 아이디가 벌써 이렇게 딱 나오네. 아, 좋아. 강정호 백이십일. 뭐 강화하면 되지 뭐. 에픽 어딨어? 야, 이게 바로 쓸 수 있는 애가 나오네. 야, 그럼 뭐 여기 뭐 스프레이트만 뭐 나오면 끝이지 뭐. 그래. 니네가 레전드도 주고 이걸 줬는데, 어, 이거 어떻게 하지? 그래, 뭐 여기 있으니까 한번 더 가보자. 설마 다 줬겠어 했는데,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그냥 이거 중고에 만족을 하죠. 중고에. 음, 중고에 만족. 아, 스프레이터도 나오는데 왜 계속 하나만 나오냐. 아, 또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똥을 나올지. 아, 똥들이 또 나오고 있어요. 똥들의 잔치. 아, 주루도사. <laughs> 이제 또 이제 저런 게 나오고. 오, 됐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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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됐어. 그러면 등증, 어, 등장 뭐 나쁘지 않네. 이 정도면. 오, 됐어, 됐어. 자, 키움은 원하는 걸로, 어, 구했습니다. 자, 요거는 십일 삼성입니다. 십일 삼성. 듀얼로 구십이었나 팔십육인가? 삼성이 두 개인데 하여튼 뭐 걔네들 하고 있어요. 구십 년대나 뭐 팔십 년대는 뭐 일단 나올 텐데. 어, 요것도 전력이 약해서 가급적 십 년대, 십일, 십일 년, 십일에 있나? 오승환, 어, 공사. 아이고, 깡이네. 에이씨. <laughs> 못 써, 못 써. 탈락! 아, 얘는 롯데입니다. 구구랑 이삼이랑 주열로 쓰고 있는데, 어, 얘는 지금, 아, 지금 여타까지 했는데 두 팀에서 내가 원하는 그 칸이 나왔기 때문에, 어, 오늘 운세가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이 정도면. 아, 원래 이렇게 해당되는 게 나오지가 않는데, 같은 연대만 묶여도 원래는 좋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벌써 두 팀에서, 와, 엔씨랑 지금 넥센에서 좋은 게 나왔습니다. 아, 십팔. 아, 그치. 이거는 못 쓰는 거네. 롯데도 탈락. <laughs> 자, 얘는 십사 삼성이에요. 삼성. 자, 십사 삼성. 듀얼이 구십인가? 팔십인가? 하여튼 기억은 잘 안 나지만은. 어, 아까 삼성은 꽝이었고, 얘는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이씨! <laughs> 진짜. 왜 이러냐고 도대체. 아까 전에 박근혜 나왔잖아. 공공인데, 씨. 아우, 진짜. 개가, <laughs> 진짜 갖다 버려, 이씨. 자, 이 덱은 기아입니다. 유튜브 제가 하면서 새 덱을 그때 만들었었는데 십칠 기아 해금을 하고 아직은 이렇게 어저께 얘가 나오면서 이제 이거 하나 노멀 또 하나 줄였는데 뭐 덱은 이래요. 어, 아직 뭐 이렇게 얘는 당연히 이제 캡틴으로 뽑았고, 그 얘는 투스타, 아, 투보라, 투보라. 그리고 코치는 요 정도 됐습니다. 이거 지금 한 오, 육 개월 출석 체크 위주로 했던 덱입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많이 일이 있었죠. 많은 일이. 뭐 등산권도 주고 어제처럼 또 레전드도 주고. 그러니까 하다 보면 다 생기는 것 같아요. 예, 십칠 기아이기 때문에 듀얼로 이십사 하고. 오, 설마. 아, 김도영이 없겠지. 아, 리스트를 지금 제가 잘 외우지를 못해가지고. 아, 해당되는 팀 나왔으면 좋겠다. 아씨. 오, 공구칠일사. 야, 이거 우승 덱인데. 아깝네. 공구를 지금 내가 쓰지를 못해가지고. 아, 공구 씨. 오, 저, 좋아. 스킬도 좋아. 아쉽다. 와, 진짜 이 공구, 공구 듀얼. 아씨. 안 돼, 안 돼. 이십사 도영이 써야 하니까 얘는 탈락. 아, 아쉽지만 얘도 탈락입니다. 예, 요 구구랑 십팔이랑, 어, 듀얼 십팔로 하고 있는 하나입니다. 하나. 그러면 구십 년대, 아, 구십 년대 투수 타자가 있어야 하나? 얘도 바뀌었어요. 하나도. 근데 그림이 이게 더 이쁘나 모르겠습니다. 나는 잘 모르겠네. 두산도 그렇고 엠블렘이 바뀐 게 싹 눈에 들어오지. 아, 이십일 못 쓰네. 아, 이십일이 정은원이 아마 골든글러브 받았을 텐데. 아, 아, 바로 못 쓰네. 바로 <laughs> 탈락. 얘는 원래 하던 기아입니다. 얘가, 얘가 공구인데, 아씨, 아까 전에 그 십칠 그 마지막에 했던 유튜버 했던 얘가 딱 일루수가 걔가 딱 나왔으면은, 아, 이게 딱 저기 순페이 빼고 저기다가 탁 씨 뽀대나게 쓰는데. 아, 그러고 보니까 지금 자연덱으로 딱 된 거는 두 개밖에 없네. 아, 처음에는 좀 잘 나오더니만 이제 또 필요한 게 또 안 나오네. 아, 어딨어?
음, 여기 있네. 이게 뭐 공구나 지금 구사인데, 아씨, 나올라나? 나와야 하는데 타자 쪽으로 나와야 하는데 얘는. 아씨. 아, 구십 년대 이건 이강을 또 해야 하네. 아씨. <laughs> 연대라서 뭐. 근데 이, 아, 언터처. 아. 뭐 요거는 뭐 반성공이에요, 반성공. 같은 연대가 있으니까. 아, 아쉽지만 타자가 나왔어야 했는데. 아씨. 얘는 본캐가 아니라 부캐 십사, 구사, 이삼, 이삼을 지금 하려고 노리고 있는 엘지입니다. 근데 엘지는 아, 나오기가 그 선수는 저는 이제 엘지 저기 원래 하니까 그래가지고 봤는데, 아, 나오기가 힘들어. 나오기가 힘들어. 나오기가. 이럴 줄 알았어. 아이씨. 김재현. 아우, 이미지가 이게 멋있게 잘 나왔네. 네, 얘는 탈락. 탈락. 네, 얘는 십오 엘지예요. 십오 엘지. 어, 십오 엘지인데 본캐가 십오 우규문을 뽑았거든요. 걔가 딱 나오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음, 다른 거는 엘지가 뭐 딱 이렇게 맞다고 딱 느끼는, 제가 하는 덱에서는 별로 필요한 애들이 없어가지고. 아, 이, 어, 맞다! 구십 년대. 아, 그럼 쓰면 될 텐데. 아, 근데 이걸 또 그걸 해야 하니. 아, 이성을 만들어야 하는데. 구구. 구구? 음, 얘, 얘 뭐, 얘 못 뽑았지? 어, 아, 유강남을 했었구나. 아, 그럼 얘도 이걸 강화를 해야겠네. 구십 년대는 쓸 수 있게. 아, 이것도 어렵겠구만. 어렵겠어. 뭐 스킬은 개똥이네. 뭐 십오 엘지는 뭐 나름, 나름 성공했습니다. 얘는 공팔 에스케이입니다. 공팔 에스케이. 어, 제가 가지고 있는 거 중에서 두 번째로 세네. 음. 듀얼은 십팔로 하고 있고. 어딨어 카드. 얘는 나와야지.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에스케이, 에스케이, 에스케이. 이상한 애 나오면 안 돼! 오! 떴다! 공팔! 오케이! 바로 쓸 수 있어! 야! <laughs> 아, 스킬이, 스킬이 폭망이네. 아, 오, 등축량도 폭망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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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이시여. 그래, 한번 너 사람 한번 만들어보자. 자, 사람을 만들어보자. 아, 근데 원래 지금 이제 개막을 하면은 이제 또 저게 뜨는데, 이 등증량 받을 수 있는 저게 뜰 수, 아, 재설정 스물한 장이면 뭐 충분하지 뭐. 함예 충분합니다. 징징징징징징징. 좀 오른 것 같은데. 오, 한 번 육십삼. 오, 좋아, 좋아. 근데 그거면 됐지 뭐. 어, 됐어. <laughs> 주전도 아닌데 뭐. 씨. 바꿔 빨리. 백삼십삼이야? 와, 씨. 엄청나네. 자, 스킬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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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육십구 장이면, 뭐, 아씨, 뭐, 쓰리금 한번 가자, 쓰리금! 아, 뭐, 레전드? 그래, 레, 레전드. 어, 인정. 음, 똥 나왔으니까, 요번에는 또 원금이 붙습니다. 오, 오! 오, 여기서 끝내야지. 아, 이거 다운스윙 이거, 아씨, 어떡하지? 아, 선택 변경권은 아까운데? <laughs> 아씨, 이거 어떡하냐, 이거? <laughs> 니도프 있으면 좋은데? 아, 정근우네? 아, 그럼 얘를 삼십 강을 이제 만들어야겠네. 아씨. 잠깐만, 고용능력 변경. 선-, 아씨, 선택 변경 없어. 아씨. 아, 일단, 그래. 이렇게 요 정도, 요 정도만 하고, 어. 아, 이게 지금, 이제 오늘은 열세 개 깠거든요? 어저께 회사에서 하나 깠으니까, 이제 오는 길에, 퇴근길에. 어, 지금 자팀은, 어, 자팀에 딱 필요한 애는, 어, 얘까지 세 개. 엠씨, 넥센, 어, 에스케이 이렇게 세 개가 나왔습니다. 어, 선수들이 그림이, 어, 저는 이게 좀 더 낫네요. 이게 좀 이 뒤에 배경이 있어가지고 좀 촌스러울 거라고 처음에 생각했었는데, 그 이미지상 그때 나왔을 때. 근데 실제로 보니까 뭐, 이게 뭐 나쁘지는 않는 것 같고, 그림이 원래 보던 그, 거기서 이제 이미지가 바뀌니까. 어, 뭐, 일단은, 어, 스물다섯 명 레전드를 못 모은 사람은 솔직히 그렇게까지 필요하지는 않다. 음.
그냥 레전드 원래 하던 대로 레전드 모으, 모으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가금 하시는 분들이 이제 보-, 보면은 이제 잡덱이잖아요. 이제 레전드로 하면. 근데 순수하게 자기 팀으로만 어, 그 스물다섯 명 하려면 요걸로 하는 게 되지 않을까. 그리고 레전드가 이제 뭐, 뭐 랭, 랭커라고 해야 하나? 하여튼 좀 고전력 분들은 어, 좀 이제 레전드가 좀 남아도는 상황이 될 테니, 뭐 오늘 보니까 스카우트권이 예전에는 십일만 원짜리가 이제 칠만 칠천 원까지 떨어졌던데, 그치, 이제 돈을 빨아먹어야 하니까 이제 가격을 내렸겠지. 음, 내가 너네들의 속셈을 알지. 근데 뭐 그냥 보통 하시는 분들은, 음, 저처럼 이렇게 뭐 이렇게 랭커가 아니라 뭐 즐겁게 하시는 분들은 어, 뭐 그냥 굳이 그거를 해가지고 이걸 해서 칠성까지 만들어가지고 레전드의 멘토를 달아가지고 그걸 굳이 그걸 만들까 싶어요. 그냥 지금 하는 것도 벅차 죽겠는데. 왜냐면은 지금 코치 삼 강 그 하는 것도 와, 그것도 지금 뒤지겠는데. <laughs> 코치 별 세 개 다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와, 지금 레전드 스물다섯 개? 와, 그것도 하는 것도 뒤지겠는데 과연 그게 맞나 모르겠어요. 하여튼간 뭐 카드 하나 새로 나왔고 애들한테 뭐 주고 이렇게 뭐 뿌리는 거는 뭐 이렇게 저전력, 저처럼 저전력 애들한테는 좋은 일이지만은 그게 과연 필요한지, 그냥 있던 시그니처 만들고, 뭐 시그니처가 이제는 뭐 필요가 없긴 되겠지만, 아, 그리고 상향이 이제 봐서 시그니처도 원래 제한이 있었는데 그거 다 풀어줬기 때문에 굳이 뭐 그게 얘네가 필요한가 싶어요. 오천 스타를 주고, 오천 스타를 주고 이거를 살만한 적인지 상장에 가서 한번 보자. 이거 오천 스타인가? 아, 맞네. 오천 스타. 그러니까 이거를 오천 스타를 주고 살만한 가치가 있나 모르겠어요. 음, 그러면 돈 많은 두산으로 한번 가볼까? 두산? 두산? 두산이 스타가 좀 많은데 두산으로 한번 하나 뽑아볼게요. 자, 두산 덱 가져왔습니다. 요거 그러면 한 두 장만 뽑아보겠습니다. 두 장. 어, 지금 뭐 칸도 늘려야 되고 할 게 많으니까. 아, 오늘 또 클럽 대전 뭐 난리가 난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뭐 씨, 또 엄청, 엄청 깨진 것 같은데. 뭐 있어. 그래. <laughs> 또 오늘 또 발리는 날이구나. 아, 또 얘네들은 또 얼마나 세졌을 거야. 또 히어로 저기였던 것 같은데. 아, 어, 이거 자팀이 일단 나와야 하는데. 자팀이 나오려나? 그치. 어, 이, 이런 식이야.
아, 한 장밖에 못 구하구나. 아, <laughs> 씨. 진짜 예평하고 있다, 진짜. 어, 요거, 요거, 과금러들은, 어, 요거 <laughs> 또 만드는데 또 한참 걸리겠네요. 아, 이게 이 주에 한 번밖에 안 되니까. 아무튼, 자, 오늘 카드 다 뽑아봤습니다. 어, 십 개구단 한번 다 뽑아봤는데요. 음, 시청자분들은, 어, 좋은 걸로, 어, 에픽카드 좋은 걸로 뽑아보시고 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또 오늘 금요일, 이제 또 즐거운 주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내일 또 야구가 또 개막을 하고요. 이렇게 날씨도 이제 다시 봄날로 왔는데 항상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자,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방구석 강대리였습니다.